와, 최악이야. 12메디에 데미지 210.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돼지입니다. 오늘 낮에 KT 인터넷이 터져가지고 원래 오늘 횃불을 하려고 했는데 좀 불안해가지고 못하겠거든요. 좀 이따 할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합니다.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어제 제가 에테 콜불을 샀어요. 말룬 주고 어딨냐? 에테 콜불을 샀어요. 근데 이게 지금 룬작을 한 10번 가까이, 5번 넘게 산 거의 10번 가까이 했거든요. 근데 명상 오라가 계속 12, 13, 14 이렇게만 나오더라고요. 피해도 데미지가 260%까지 증가했는데 220을 한 번도 못 넘는 거예요. 그 창고에 있는 거 다 털어서 했는데도 안 나와가지고 포기하고 오늘 제 친구들한테 좀 뜯어가지고 겨우 5번 더 할 수 있는 거 지금 모았거든요. 헬룬은 원래 좀 있어서 괜찮았는데 랄이랑 이게 탈룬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이게 제가 크래프팅 한다고 하도 많이 써가지고 모아도 모아도 모자라더라고요. 친구한테 삥 뜯어가지고 지금 모아놨거든요. 여기 스크롤도 사야겠다. 5번 안에 무조건 으뜸까지는 아니라도 최대치를 제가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띄워보겠습니다. 아유, 무조건 떠야지. 아니면 또 룬 이거 어디서 구하러 다녀. 이거 룬 파급룬이라서 어디 가서 사기도 힘들고 무조건 주워서 모아야 되는 것들인데 미치겠네요. 이거 하면서 이제 cubing도 조금 알려주고 하겠네. 이게 안에 룬이 박혀 있잖아요. 이걸 다 뽑아낼 수가 있거든요. 뽑아내면 이제 콜로서스 불지 요것만 남고 안에 룬은 싹 빠집니다. 이거 하는 방법이 얘를 큐브에 넣고 방포탈 스크롤을 하나 넣고, 포탈 책이 아니고 요거 스크롤이에요. 그리고 헬룬을 하나 넣고 이렇게 굴리면 돌아옵니다. 그죠? 제가 어제 이걸 말룬 주고 샀거든요. 그러면 여기 하나씩 박는 거예요. 어제 심지어 <laughs> 순서도 하나 잘못 박아가지고 한 세트도 날렸어. 랄, 티르, 탈, 솔 맞지? 어제 이거 랄, 탈, 티르, 솔 하나 넣어가지고, 랄, 티르, 탈, 솔 맞죠? 갑니다. 첫 방부터 그냥 떴으면 좋겠다. 영상이고 나발이고. 랄, 티르, 탈, 솔 15 영중, E 230. 이 정도면 평탄대 괜찮은데 그냥 쓸까? 그래도 아직 5번 남았으니까 이왕 하는 거 그죠? 좀 나도 좋은 거 하고 싶어. 이것도 재료도 고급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재료잖아요, 그죠?
랄, 티르, 탈, 솔. 아, 240은 만족스러운데 12 메디가 이렇게 안 뜨는 거였나? 15 메디는 원래 잘 떴는데. 아, 첫 번째 거 할 걸 그래. 아직 그래도 아직 3번 남았으니까. 뭐 3번 안에 좋은 거 나오겠지. 그리고 또 친구가 지원해 준 거니까 잘 나올 거라. 랄, 티르, 탈. 자, 이렇게 좀 비빈 다음에 이렇게 좀 문 뗀 다음에 들어가야 돼요. 자, 와, 최악이야. 12메디에 데미지 210. 아, 두 번 남았는데 좀 불안불안하네요. 16 나오면 그냥 멈추겠습니다. 메디 16 나오면 그냥 안 할 거예요. 랄, 티르, 탈. 이번에 여기 날 있는 부분 여기만 요렇게 비빈 다음에 싹. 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제일 처음에 이게 멈췄어야 된다. 큰일 났네. 아, 12영상으로 하니까 M 그냥 화용구 막 던지니까 조금 딸리려고 하던데. 첫 번째 <laughs> 멈출 걸 그랬나? 마지막 기회입니다. 원래는 또 마지막에 잘 떠줘야지 재밌지. 마지막에 반대로 잘못 넣어서 망하면 존나 웃기겠다. 어딜 비벼? 손잡이 부분을 비벼야 되는구나. 아, 내가 그걸 몰라서 됐던구나. 칼날에 비비면 안 되지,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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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왔다. 16에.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아, 16레벨, 17이 만땅이거든요. 16레벨에 피해 250%, 260이 만땅이거든요. 250%. 다행이다. 와. 아, 마음 졸였네. 아, 오늘 컨디션도 좋은데 좀 이따 횃불도 한번 달려볼게요. 아, 좋아, 좋아. 이거지. 아.